예, 오늘 호스피스 완화의료 및 말기암 증상 교육을 맡은 황희진이라고 합니다. 호스피스 완화의료라는 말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이렇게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 이천이 년도에 완화의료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해놨는데요. 완화의료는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과 관련하여 문제를 가진 환자와 가족의 삶의 질 향상에 목적을 둔 접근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고요. 통증 문제, 신체 문제, 심리사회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를 조기에 좀 빨리 발견해서 평가와 치료를 함으로써 고통을 예방시키고 완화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호발 증상, 여기 오시는 분들이 주로 어떤 증상으로 오시냐? 첫 번째는 아프니까 오죠. 예, 안 아픈데 왜 오겠어요? 예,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피로하다, 기운이 없다라고 오시는 분들, 또 변비, 호흡곤란, 또 구역질 구토들도 있고, 섬망이라고 해서 이따가 뒤에서 설명드릴 텐데, 예, 전혀 다른 사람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릴 거고, 불안과 우울도 많이 호소들 하십니다. 통증, 여기서는 뭐 칠십팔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의 환자가, 암 환자가 경험하는 가장 흔한 임상 증상이라 그러는데 여기 오신 분은 거의 다 있고요. 예, 이것 때문에 환자의 삶의 질, 또 가족들의 삶의 질이 엄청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암성 통증은 구십 퍼센트 이상, 이상이 조절 가능한 통증이기 때문에 이걸 적극적으로 관리해서 불필요한 고통으로부터 환자를 자유롭게 만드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 첫 번째, 통증을 숨겨버리면 답이 없습니다. 이게 뭐 극기훈련하러 온 데도 아닌데 막 이거 알리지 않으려고 막 꼭 참고 있는데 그런 거 제발 좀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대부분은 약으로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진통제 용량과 용법은 뭐 우리 맘대로 하지 않고 좀 상의하면서 할 테니까, 예, 조금 뭐 걱정되시거나 이러면 좀 천천히 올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일 뭐랄까 우리나라의 이상한 유언비어, 마약성 진통제 중독 일어나면 어떡합니까 하는 또 이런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 제가 의사 된 지 이십육 년 됐거든요. 아직 한 명도 못 봤거든요. 오십 년 하다 보면 한 명 보겠죠. 그 무서워서 못 쓰면 된다 안 된다? 예, 안 된다. 예. 근데도 그냥, 예, 내가 어디서 봤는데 이거 안 좋다던데요. 알지. 누가 뭐 좋아서 써. 예. 안 아프게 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인데 그걸 못 쓰게 하고, 아, 이상한 사람들 너무 많아요. 예. 그리고 약 이외에도 통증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 뒤에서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운 없다는 분들도 너무너무 많은데 사실은 아무리 좋다는 영양제 다 때려 넣어도 나도 쓰지만 암세포들이 써버리기 때문에 기운이 날 수는 없고요. 기운 없는 거 없애는 정도까지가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이고, 어, 움직일 수 있으면 좀 움직여 보시는 게 좋지만 대부분 잘, 잘 못 움직이시는 거고요. 누워서만 지낼 경우에도 관절 운동은 좀 시켜주면 좋다. 그 다음에 이걸 또 뭘 잘 먹어서 어떻게 이겨내 보겠다는 분들 너무너무 많은데 정말 정말 틀린 생각이다. 예, 환자가 좋아하는 음식을 소량만 먹게 하는 게 맞다. 이걸 먹다가 잘못 넘어가면 어떻게 된다? 예, 기도로 넘어가면 숨을 못 쉬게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골치 아프고, 그래서 좀 이거 많이 먹어서 뭐 힘내서 이겨내야지 뭐 이런 얘기들 제발 안 했으면 좋겠다 라는 것이고요.
변비가 또 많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이, 어, 여기 누워있는 것 자체가 사람이 걷고 뛰어야 변비가 안 생기는데 계속 누워만 계시다 보면 변비가 생기기가 쉽고요. 그 다음에 수분 섭취 충분히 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되는 경우들도 많고, 섬유질 많은 음식 먹으면 좋다는데 뭐 지금 잘 넘기질 못하는 분한테 그런 얘기 해봐야 소용없는 건데, 또 우리가 들어가는 마약성 진통제가 또 변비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맨날 물어보는 게 대변 봤냐고 물어보거든요. 밥도 안 주고, 그죠? 예. 링겔만 주면서 맨날 똥 놓냐 물어보니까 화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더라도 확인은 해야 된다. 어떻게든 막히어 있는 일은 없어야 된다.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던 제가 학생 때 이십 세기 말 때 의대에 다닐 때 이십 세기 말 때만 해도 입으로 막 변 비슷한 거 나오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그런 일은 안 생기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예, 막힌 하수구는 뚫어줘야 되는 거고, 뭐 설사약도 있고 뭐 변비약도 있고, 예, 그다음에 또 뭐 변을 묽히는 약들도 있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좌약을 넣는다든지 관장을 해서라도 막히지 않게 잘, 예, 뚫어놔 줘야 된다. 그래서 맨날 물어보는 거예요. 대변을 보셨어요, 보셨어요 해서 보통 한 칠 일까지 지켜보다가 칠 일째까지 못 누셨면 그 다음 단계들 저희가 합니다. 환자 상태가 아주 많이 나쁜 상태가 아닌 이상은 합니다. 호흡곤란도 많이들 호소하십니다. 숨차다고 얘기들 하시는 건데요. 예. 근데 실제 내 몸에 산소가 모자란지는 손가락에다 이렇게 끼워보면 알잖아요. 숫자 나오는데 그 숫자는 멀쩡한데도 숨차다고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꾀병이 아니라 심리적으로 그렇게 느끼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호흡곤란을 호소하실 때 이제 산소를 드리죠. 코에다 이렇게 줄 같은 것도 하고 뭐 마스크도 하고 마스크 옆에 주머니 달려 있는 것들도 하는데, 그렇게 산소를 드리는 방법도 있고, 또 이제 호흡곤란을 좀 덜 느끼시게 마약성 진통제가 또 그런 어, 호흡곤란을 좀 덜 느끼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약제들도 쓰고 기관지 확장하는 약들도 쓰는데, 사실 제일 효과 있는 거는 항불안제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상황에서 뭐 신나고 즐거운 사람 없기 때문에 약간씩의 불안들이 있거든요. 그러다가 기침을 몇 번 여러 번 한다든지 조금 숨이 찬다 그러면 다들 이제 겁이 나는 거죠. 나 이러다 죽으면 어떡해, 나 이러다 숨 못 쉬면 어떡해, 이런 생각들이 들어서 더 숨이 차는 악순환을 겪기 때문에 항불안제를 쓰면 도움을 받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울렁거리거나 토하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요. 예, 뭐 울렁거리는 이유들이야 뭐 나쁜 암덩어리 이게 잘 내려가는 길들을 다 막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잘 내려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올라오는 거고, 우리가 생으로 굶어도 하루에 이 리터 정도의 위액이 정도 생긴다고 하거든요. 걔들이 잘 내려가면 좋은데 잘 못 내려가니까 거꾸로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문제들이 생기는데, 우리같이 건강한 사람들이야 먹다가 아니다 싶으면 웩 하고 뱉어버리면 되는데 그거 못하는 거 뻔히 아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한 숟갈만 더 한 숟갈만 더 하다 보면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도로 넘어가서 자칫 숨 잘 못 쉬게 되신다든지 컨디션 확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예, 원칙적으로는 밥 먹다가 조금 기침하거나 조금 사레 들리더라도 안 먹는 게 맞다. 예. 그러면 또 다들 그러죠. 사람 굶겨 죽일 셈이냐 뭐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 뿌연 영양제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요 밑에 한층 밑에 중환자실에서는 몇 달 동안 맞다가도 다 잘들 회복하시거든요. 그분들은 말기암이 없기 때문에 그 가지고 계신 질환들만 치료하면 또 회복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우리나라는 그것도 정치인들도 많이 쓰잖아요. 맨날 자기 억울하다면서 감옥 가기 싫다고 단식 투쟁하는 사람들 그거 맞으면 몸무게가 안 빠져요. 예.
사람이 삼 일만 굶으면 못 살아요. 안 굶어 보셨겠지만, 예, 삼 일만 굶어도 막 그냥 휘청휘청 하는데도, 예, 그런 것만 맞고도 다들, 예, 절대 영양실조는 안 생긴다. 예, 그거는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섬망이라는 거, 오늘 아셔야 될 단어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 섬망이라는 건데 헛소리 섬자에다가 노망날 망자를 씁니다. 내가 여지껏 알던 우리 가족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됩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헐크처럼 힘이 세지는 분들도 있고요. 다 뭐 잡아뜯고 막 뛰어내리려고 하는 분들도 있고, 예. 뭐 좀 얌전한 분들은 그걸 좀 덜하기도 하는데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게 이제 낮밤이 바뀌죠. 애기들 왜 어렸을 때 왜 그 밤낮 바뀌어가지고 밤 키울 때 되게 고생들 하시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게 생깁니다. 근데 애기들은 점차 좋아질 게 보이니까 그냥 참고 하는 건데 이 환자들은 좋아질 게가 없거든요. 그래서 다들 힘드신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약물로 얼마든지 조절이 또 가능합니다. 예. 섬망 조절하는 약제들도 도움이 되는데 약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낮잠을 안 자게 하는 겁니다. 특히 점심 먹고 낮잠 자버리면 이게 뭐 답이 없습니다. 밤에 잠 꼴딱 안 새고 하나도 안 주무시는 분들도 너무 많거든요. 꼴딱 새는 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낮잠을 어떻게든 안 자게 해야 되고, 뭐 책을 읽어주든 전화 통화를 하든 뭐 영상 통화를 하든 뭐 노래를 같이 부르든 하더라도 휠체어를 태우고 좀 움직이든 하더라도 낮잠은 최대한 안 주무시는 게 제일 좋다라는 것이고요. 요 섬망 있을 때 그 평소에 알던 얼굴, 평소에 알던 목소리인 사람이 옆에 계속 있으라고 저희가 부탁드리는 이유는 뭘 시켜 먹으려는 게 아니라 그 난리가 났을 때, 여기도 나오잖아요. 그 불이야 내지는 저희는 뭐 일일이에 전화하신 분도 있어요. 나 잡혀왔다. 여기 어딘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여기 병원이야 괜찮아 이렇게 안심시켜줄 그 누군가가 필요한 거죠. 나 여기 앞에 사니까 금방 올게 소용없어. 그 오실 때까지 그 난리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그러려고 이 옆에 계시라는 거지 뭐 딴 거 시켜 먹으려는 게 아니라 그런 존재로서는 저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걸 대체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섬망이 있을 때는, 섬망이 심할 때는 보호자 옆에 계셔 주십사 저희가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불안과 우울도 많이 호소하시고, 요 정도 약 들어갔으면 안 아플, 안 아플 법도 한데, 내지는 요 정도 약 들어갔으면 숨이 덜 찰 법도 한데 계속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불안과 우울, 남들한테 겉으로 드러내지 않고 꼭꼭 참고 있는 불안, 우울, 짜증, 긴장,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긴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소량의 항불안제, 소량의 항우울제가 큰 도움이 된다. 그것도 또 열심히 찾아보시고 이거는 미친 사람들만 먹는다는데 왜 우리 엄마 저희 엄마 하는 분들이 있는데 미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된다라고 책에 보면 끄트머리에 나와 있습니다. 애국가도 그죠? 항상 사 절까지 불러야 되는데 그죠? 일 절만 부르고 마니까 뭘 모르고서들 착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끝까지 읽어보면 그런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약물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암이라는 병이 예, 다른 연세 드신 분들, 특히 이제 만 칠팔십 살 넘어가시면 갑자기 폐렴 걸려가지고 돌아가신 분, 일주일도, 일주일 지나서 갑자기 돌아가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게 이제 일반적인 우리가 보는 짧은 기간에 급격한 악화를 나타내는 병이고, 이 암이라는 병 처음부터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암 진단받았을 때 하늘이 무너질 것 같지만 하나도 무너지지 않은 채로 그런 대로 지내시다가 무슨 일이 한번 뻥 터지고 뻥 터지고 뻥 터지고 옛날로 돌아가지 않은 채로 그런 대로 지내시다가 여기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보통 여기 오기 전에 대여섯 번들 되게 놀라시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기 오고 나서도 대여섯 번 놀라실 일이 남아있다. 이게 이제 뭐랄까 좀 이 시점에서 다들 힘드신 거고, 예. 그렇지만 또 좋게도 생각하면 자기 인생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의 확보, 뭐 안 보던 가족들이랑 뭐 화해를 한다든지, 뭐 숨겨놓은 재산을 찾는다든지, 예. 갑자기 또 뭐, 예. 숨겨놨던 아들이 나타난 적도 있고, 뭐 하여튼 뭔가 정리를 할 수 있는 시간의 확보라는 장점도 있긴 합니다. 오늘 아셔야 될 두 번째 단어가 이겁니다. 완화적 진정. 제가 계속 지금 증상 조절 말씀드렸잖아요. 통증서부터 쭉 여러 가지 증상을 어떻게든, 하여튼 암세포가 환자를 괴롭게 하는 그 모든 걸로부터 환자를 자유롭게까지 못해드리고 최대한 덜 힘들게 만드는 게 저희가 할 일인데, 그게 잘 되면 좋은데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진정요법이라고 해서 마취도 아니고 수면도 아니고 그 중간 좀 깊은 잠, 흔들면 반응하고 예, 간단한 대답할 수 있을 정도로 환자를 진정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완화적 진정이라는 말은 완화의료에서 하는 진정요법이다. 그래서 완화적 진정이라고 하는 거고, 우리는 맨날 쓰는 말이니까 완화적 진정할 테니까 동의서 써주세요 보호자들한테 그러거든요. 근데 보호자들은 그게 뭔 소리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기회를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이것도 인터넷에 보면 되게 이상한 얘기 써놓은 사람들 많아요. 의사랑 간호사들 지내 과자 먹고 커피 마시고 희덕거리려고 환자 잠만 재운다. 예. 그렇게 멍청한 소리가 없습니다. 예. 환자를 증상 조절하는 데 있어서 이것저것들이 다 안 될 때 할 수 있는 차선책인 거죠. 이걸 해서라도 환자를 조금 덜 힘들게 덜 괴롭게 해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거지, 편하려고 뭐 놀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호흡, 맥박 뭐 이런 것들 다 괜찮은지, 혈압 다 괜찮은지 더 자주 들여다봐야 되기 때문에 손이 더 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자를 편하게 해드릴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선택하니까요. 또 환자의 안전도 중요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섬망 때 막 난리 나서 거기서 뛰어내리고 다치고 막 이래버리면 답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서 저희가 하고 있고요. 이런 일이 안 생기면 좋은데 그런 일이 생겼을 때는 아, 이 사람, 그 사람이 그때 얘기했던 그거구나라고 동의서 써주시면 예, 이렇게 진행해서 환자들을 조금 더 편안하게 지내시게 저희가 해드립니다. 저희가 뭐 더 오래 살게 해드리거나 더 빨리 돌아가게 해드리거나 이런 건 할, 할 수가 없는 거고요. 계실 때까지 최대한 덜 힘들게, 덜 아프게 이렇게 저희는 돌봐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네, 질문이 없을 땐 둘 중에 하나죠. 하나도 못 알아듣게 강, 강의했거나 귀에 쏙쏙 잘 들어오게 강의했거나. 두 번째겠죠? 예, 저보다 더 중요한 강의가 뒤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꼭 듣고 가세요.